오늘은 오랜만에 스시집에 가서 스시 테이크아웃 해왔어요. 이거는 salmon만 먹고 싶어서 salmon 콤보 시켰고, 이거는 드래곤 롤이라고 해서 안에는 다이나마이트 롤 들어가 있어요. 우와, 어떡해. 오늘은 7시부터 9시까지 일이 있고 12시부터 3시까지 일이 있어서 그 중간에 시간이 비어요. 그래서 중간에 장 보러 갔다 왔어요. 단무지는 통단무지 사서 잘라서 쓰는 편이에요. 고기를 볶았는데 소고기에는 역시 기름기가 너무 많아요. 기름기를 뺐는데 거의 그릇의 절반이 기름이에요. 김밥은 만드는 것보다 자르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. 오늘도 3시에 일 끝나고 이게 제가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에요. 김밥 싸서 집 앞에 공원에 나왔어요. 막 그렇게 맛있는 거 들어간 건 없어요. 고기가 없어서 이번에는 어묵만 넣었어요. 나는 크게 바라는 것이 없는 사람이다. 초라한 월세집이지만 문 밖을 나서면 산이 보이고 공원이 있어 좋다. 월세를 내고 살지만 층간소음이 없어 좋다.
차는 없지만 지하철역과 가까워 좋다. 오늘 가서 간단하게 장 봐왔어요. 더 많이 사고 싶었는데 재료 다듬고 소분하기 귀찮아서 그래서 12불 지불했어요. 세일하는 품목만 사왔어요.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 직업이 있어 좋다. 스토브는 없지만 인덕션으로도 충분하다. 살림살이는 단촐하지만 냄비 하나 가지고도 잘 해먹고 산다. 가끔 툭 치고 올라오는 우울함은 있지만 갱년기려니 하고 산다. 바라는 것이 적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다 가졌지만 딱히 매일매일이 행복하지는 않다.
이 유리병 예쁘잖아요. 볶음짜장 유리였어요.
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라는 게 적은 사람이라는데
식용유 같은 참기름?
예전에는 먹고 싶은 것도 가보고 싶은 곳도
눈 깜짝할 사이에 조금 탔어요.
하고 싶은 것도
탔어요.
배우고 싶은 것도 많았는데 생각해보면 원하는 것이 많았을 때가 더 행복했던 것 같다.